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주영입니다.
네, 쇼호스트 은성식입니다.
와, 날씨가 많이 풀리다 보니까 야외 활동이 진짜 많아졌어요.
음,
제가 얼마 전에 여의도 한강을 갔다 왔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네네. 벌써 텐트 치고 난리 났더라고요. 그늘막 치고.
맞아요. 정말, 아니, 진짜 한여름인 줄 알았어요.
정말로 이제 약간 요즘은 미세먼지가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이제 바이크도 타시고 이제 한강공원에서 이제 아이들과 그늘막, 그 그늘막이 해 지기 전까지는 허용이 되거든요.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진짜 마포대교 건널 때 보니까 운전하면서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저도 놀랬잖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한강이고 어디고 나들이도 많이 나가시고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데요.
진짜로. 네네.
그럴 때 저희 슈즈가 발이 편해야 돼요. 그런 슈즈 저희 지금 스위트망고에 슈즈 갖고 나왔습니다.
네. 스위트망고 슈즈 중에서도 가장 편한 라인업이에요.
아, 맞아요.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 쿠션 자체와 이런 소재 자체가 굉장히 flexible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런닝화로도 손색은 런닝화로는 정말 강추드리고, 제가 오늘 의상을 이렇게 슬랙스나 주영씨처럼 청바지를 입었어도 잘 어울리는 운동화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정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네. 일단 디자인을 보시면은 뭔가 기본 그냥 운동화 같기도 하고 스니커즈 같기도 하고 굉장히 편안하게 나왔는데요.
네.
정말 이 부분 보이세요? 저는 딱 보고서 이게 뭐지?
네.
양말인가? <laughs> 약간 신발인데 보시면은 되게 착화감이 좋아요.
맞아요.
발등을 편안하게 감싸주는데 이게 그냥 일반 운동화랑은 좀 달라요.
맞아요. 이게 사실 그 나이땡 그런 곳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소재 디자인이거든요.
있어요, 있어. 네, 맞아요.
그게 굉장히 편해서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네.
우리 스위트망고 제프 스니커즈에서도 역시나 트렌드를 따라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일단은 슈즈는 저는 신었을 때 가장 편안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근데 여러분 보는 것도 되게 편해 보이죠? 근데 신었을 때 더 편해요.
오.
제가 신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지금 그리고 주영 씨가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뭐랄까 이게 정말 신발 안 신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네. 그냥 저는 집에서 그냥 양말 신고 돌아다니는 느낌이에요.
<laughs> 약간 수면 양말 신는 폭신한 느낌.
맞아요, 맞아. 저는 지금 블랙 컬러를 신었는데요.
네.
정말 편안해요. 이렇게 폭신폭신한 느낌은 말도 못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제 발등 부분, 그리고 발볼 부분도 넓으신 분들 많잖아요.
네.
저도 좀 넓은 편인데 신었을 때 조이는 게 전혀 없어요.
네.
그냥 내 발 모양대로 편안하게 감싸주면서 싹 라인도.
그리고 키 높이가 일단 딱 보시면 어느 정도 굽이 있어요.
그쵸? 한 2, 3cm는 제가 그냥 훌쩍 커진 것 같아요.
3cm 그 이상 여러분 바라보셔도 되고요.
오.
이게 지금 주영씨가 블랙 컬러 신고 있고 제가 여기 빼꼼 하자보면 여긴 저는 화이트거든요.
네. 아, 화이트 너무 예쁘다.
블랙, 화이트, 그 다음에 블루가 준비되어 있어요.
블루도 보여드릴까요?
근데 같이 보여드릴까 봐요.
블루도 여기 아래쪽으로 싹 넣어볼게요.
딱 보시면 근데 주영씨 이게 특이한 점 뭐 발견 못했어요?
네.
색상을 보시면 이게 one tone이 아니라 블랙과 화이트가 적절하게 그레이가 섞여 있고 이 블루 컬러도 보시면 블루와 약간 스카이 블루 뭐 이렇게 다 섞여 있어요.
네. 아, 맞아요.
tone and tone으로. 그 다음에 제가 신은 이 화이트 슈즈도 딱 보시면 화이트와 블랙이 적절하게 이 디지털 패턴으로 진짜 예쁘지 않아요?
와. 네. 예쁘다. 패턴이 진짜 심심하지 않으면서 세련된 느낌을 딱 주는데 신었을 때 더 돋보이는 느낌. 여러분 보셨죠?
이게 그냥 단색으로만 하얀색, 검은색, 파란색 이렇게 있었다면 좀 너무 튀었다 그래야 되나?
네.
특히 하얀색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염이 되기도 쉽고 때가 타기 쉬우니까 사실 하얀 운동화 예쁘긴 하죠.
그쵸.
여름에 지금 딱 신으면.
그쵸.
근데 아무래도 금방 때가 타다 보니까 사실 신기가 조심스러운데 지금 제가 이거 신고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 네. 화이트.
이렇게. 어때요?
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냥 진짜 이 슬랙스에 신었는데도 전혀 튀는 느낌 없고 너무 잘 어울려요.
제가 일부러 슬랙스를 신었던 슬랙스를 입고 이 신발을 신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들께 그냥 뻔한 런닝화가 아니라 제가 청바지를 입었으면 그냥 뻔한 어디서나 청바지는 사실 운동화 다 잘 어울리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슬랙스에 어울릴 수 있는 운동화는 정말 힘들거든요.
맞아요. 아,
그리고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지금 화면 보시면 정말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예쁘다.
발길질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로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올 것 같아. 길어질 것 같아서.
진짜 나와라 만능 가재.